어, 뭐야, 이쁘다. 천장 뚫려 있는 거야? 항상 어떤 제가 이제 가려고 하는 데는 항상 가까워질수록 뭔가 더 길이 험해지고 좁아지는 어떤 그런 느낌, 어떤 산길 항상 어, 뭐 점점 더 막 꾸불꾸불해져. 어, 가보겠습니다. 어디야 이거? 어? 안녕하세요. 염따와 김풍 사이 하루에도 몇 번씩 자숙하는 남자, 하숙남. 하숙하는 남자 아니고 뭐라고 하지? 하자남. 뭘 하자는 거야? 하자남이 이상하다. 그냥 자숙하는 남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자숙남은 너무 흔하니까 자남자. 그렇죠? 그 우리 이제 그 어떤 그 우리 상남자, 하남자 이런 거 나누는 어떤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다. 이제는 어떤 자남자의 시대가 열렸다. 자숙생활, 어, 자숙시대. 남자들이여 자숙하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뭐가? 평화가, 마음의 평화 열릴 것이다. 이제는 어떤 허접한 일본 브이로거에서 그걸 뛰어넘어서 이제는 종교 채널까지 넘보는 칸짱입니다. 카카시노 사토, 여기죠. 여기에요. 허수아비들이 나를 맞이하기 주고 있네. 자, 지금 다 왔어요. 이제 주차를 어디다 해가지고 저도 이제 좀 화장실도 가고, 죄송합니다. 화장실도 어, 그 이상 얘기하진 않을게요. 화장실 가야 돼. 가긴 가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어, 지금 화장실을 좀 찾아보고, 어, 여기 무슨 뭐가 있네요. 약간 미치노에키 같이 뭐가 있어요. 잠깐 여기 들어가서 휴식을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쉴 데가. 와, 막 사슴도 있어. 화장실뿐만이 아니라 사슴도 있고, 뭐 벌써부터 이제 허수아비들이. 어, 뭐야 여기. 야, 이 사슴 무서운데 이거 진짜 뭐야. 어, 여기 저 맞이해 주시네요, 저를. 야, 뭐 식당도 있고. 아, 뭐, 뭐 간단하게 팔고. 야, 뭐 다 허수아비야. 화장실, 화장실. 와, 와, 저건 뭐야 저거는? 어? 저 무슨 약간 오즈의 마법사에 나올 것처럼 생겼어 저거. 어? 일단 어, 제가 이렇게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아도 사실 또 나름대로 가끔 이제 생각이라는 걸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생각을 해봤을 때 어, 내 영상에 대해서 어떤 이렇게 무대뽀로 이렇게 막 요즘에 어? 올리, 막, 막 올리긴 하지만 사실 영상을 어? 근데 그렇지만 항상 어떤 반성과 자기 반성, 자기 분석이 필요하다, 이런 걸 할 때는. 그래서 그런 거를 가끔 해보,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약간 저의 영상이 너무 길지 않나. 사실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보는 사람 입장에서 유저 인터페이스 <laughs> 그래서 봤을 때 굉장히 이게 너저분하고 길다 영상이, 그렇게 생각되지 않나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제가 십 분에서 십이 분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면은 제일 좋지 않나 제 영상. 왜냐면은 저는 영상이 뭐가 없어, 내용도 없고 그냥 요거 털다가 끝나는 거야. 하루 종일 염따와 김풍 이러다가 그냥 끝나는 거야. 그냥 몇 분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이제 뭐 항상 자기소개가 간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칸짱입니다 이러고 바로 그냥 시작이야. 아니면 안녕하세요, 칸짱입니다 이러고서 그냥 시작인 거야. 그래서 저도 연습을 해봤죠, 집에서. 안녕하세요, 칸짱입니다 막 이러면서 연습해봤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칸짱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어디 내가 구리더라고. 내가 그 어울려? 그래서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고 말을 좀 줄여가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말이 많아. 아까도 그거 뭐 그냥 자숙남 이것까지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뭐 그 아저씨들 특징이 있어. 뭐 하나 꼬투리 잡아가지고 그냥 애드립 치려고 막, 막 하자남 이러면서 뭘 하긴 뭘 해. 무슨 자숙, 자숙왕, 아 자숙왕 아니구나. 자꾸 이제 애드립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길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편집할 때도 힘든 거지. 이걸 다 드러내야 되니까. 오늘은 어, 효고현 아무도 없냐 이렇게 <laughs> 사람이 효고현 어, Himeji시에 있는 어, 카카시노 사토에 나와 있습니다. 카카시노 사토, 노 사토에서 카야부키 노 사토. 아, 우리 채널 유익하다. 노 사토, 뭐뭐의라고 했죠. 노 사토, 마을이다. 사토우 설탕입니다. 설탕이야. 헷갈리면 안 돼. 여기선 마을이에요. 사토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뭐야? 카카시. 카카시가 허수아비라는 얘기예요. 허수아비의 마을이다. 허수아비 인형이 있는 마을에 나왔습니다. 아, 이거 설명 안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 이렇게 말이 많아요. 가보죠. 지금 나를, 사람들이 나를 허수아비로 지금 착각하고 차 지나갈 때 깜짝깜짝 놀라는 거야 지금. 가보세요. 여기 허수아비가 굉장히 많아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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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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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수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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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수아비. 이거 어디서 옛날에 여기 개그 프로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제 뇌리를 스쳐 지나가네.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읽어보세요. 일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 허수아비예요. 깜짝깜짝 놀라. 저봐, 막 훔쳐보고 있어. 뭘 훔쳐보는 거야 저거? 어? 나도 같이 봐, 나도. 아니, 여기서 뭘 보시는 거예요? 어? 뭘 이렇게 훔쳐봐? 뭐가 있어? 뭐야 저거? 분명히 이제 허수아비가 이렇게 있는 건데, 허수아비가 여기 안쪽에, 그죠? <laughs> 앉아 있는 건데 여기서 좀 쌓여있는 모양새가 좀 이상하고, 영화를 너무 많이 봤나 봐. 아, 근데 좀 섬뜩하네요. 아, 가야 되겠다. 네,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진짜로 그냥 장난입니다. 장난. 가자. 학당에서 학당. 학교, 분교죠, 분교.
허수아비 마을에 도라에몽도 있고, 저쪽에 낚시하러 간다고 있잖아요. 사람 서 있잖아요. 저것도 허수아비예요. 다 허수아비. 여기 사람 없어. 왜요? 거기 뭐가 있습니까? 많이 잡았어? 야, 나랑 내 모자, 이거 모자 이거 책만 날리면 내 모자인데 이거. 크, 부럽다. 책 있어. 와, 여기 뭐 자전거도 많고, 여기 지금 학당이 말이죠. 여기 화장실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 여기 근데 리얼한 게 엉덩이 쪽을 지금 잡고 있는 거야. 빨리 나오라고 지금 깨 부술 기세로 지금 노크를 하고 있는 건데, 야, 이 마음 누구보다 잘 알지. 야, 새똥 떨어지고. 와, 이거 좋다. 지금 저기 보니까 창문을 열어서 보래요. 그러니까 문으로는 들어갈 수는 없고, 오늘은 여기 카카시 여기 학교에 그거라고 해요. 참관일. 이렇게 저도 맨날 자주 가거든요. 참관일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다 보고 계실 거예요. 이쪽으로는 못 들어가고 창문 한번 열어서 볼까요? 야, <laughs> 야, 이거 자동으로 또 불이 켜지게 돼 있네. 야, 이거 재밌다. 와, 옛날 생각난다. 옛날 생각 진짜. 저거 문제 이제 막 그날 막 오늘 며칠이지 해가지고 며칠이면 막 자기 번호 오면은 막 그 끔찍하잖아요. 막 지옥이잖아요. 그거네 저거. 야, 옛날 생각난다 진짜. 저거 산수 풀고 디테일을 되게 잘 살려놨어. 저 뒤에 교장 선생님인가요? 저거 사진 붙어있는 거? 오, 깜짝이야. 저기 저 창문 뒤에 저거 진짜 누가 보고 있는 줄 알았어 나는. 야, 이런 거 하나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서 전시를 해놨네. 창문은 꼭 닫아주시고요. 근데 밤에 오면은 살짝 무섭긴 하겠다. 이거 보세요. 막 누가 지금 모르지. 밤에 지나갈 때 누가 이거 훔쳐보고 있는 줄 알 거 아니야. 이거 이런 거 다 뭐가 이렇게 막 소식들이 적혀 있네요. 아, 또 이렇게 뭐 글자가 이렇게 많어. 캄브리아. 거기서 이제 또 무슨 허수아비 이런 게 있나 봐요, 관계가. 그래서 서포터가 오나 봐요, 이렇게. 야, 이게 신기하다. 약간 도시 살리기 약간 그런 걸로 좀 이제 허수아비를 많이 해놨다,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와, 여기가 그럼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무인이라고 하기도 애매한 상황. 지금 여기 계시기 때문에 이걸 무인이라고 할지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어, 파시는데, 아, 지금은 다 팔렸네요. 백엔. 할머님하고 여기 농사 지으시는, 그렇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쫙 이렇게 마켓도, 슈퍼마켓도 다 여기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예전에 그 약간 불나면은 그 알리는 그건가요? 올라가서 보고 지금 올라가서 지금 막 알리려고 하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저쪽 반대편에도 뭐 이렇게 사람들 다 앉아 있어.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laughs> 힘드셔가지고 약간 지금 쉬고 계십니다. 누워서. 안에도, 안에 진짜 허수아비처럼 저기 밭에, 밭에 해놓으셨어. 여기는 와, 저 안에도 이제 현관 문 앞에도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저 위쪽에서 쭉 내려왔거든요. 내려왔더니 여기 갤러리가 있어. 갤러리. 갤러리가 있네. <laughs> 아, 정겨운 이런 어떤 시골 풍경을 허수아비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야, 여기 뭐야? 약간 굉장히 뭔가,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굉장한데 이거? 뭔가 고물상 같기도 하고. 아, 뭐 되게, 되게 많은데? 에? 여기 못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 아닌가 보다. 잘못 왔는데? 어쩐지 좀 허수아비가 거의 안 보여. 아, 여긴가? 아, 이쪽이다. <laughs> 뭐 이런 데 있어, 갤러리가. 무섭게. <laughs> 와, 그냥 옛날 그대로 있구나. 진짜 오래된 집 같아. 와우. 오, 깜짝이야. 여기도, 여기도 계셔. 여기 뭐 하고 계세요? 아우, 씨. 지금 여기 굉장히 리얼하게 여기 이쪽으로 손이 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옛날 변소처럼 이렇게 돼 있나 봐요. 굉장히 리얼해. 손 동작 이런 게 굉장히 리얼하다. 오, 깜짝이야. 어. 아, 여기도 계셔. 와, 여기도 계세요. 여기도. 오, 깜짝이야. 어, 죄송합니다. 어우, 어, 실례했습니다. 어, 집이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와, 여기 앉아 계신다. 사람이 아무도 없어. 오, 열린다. 오, 와, 이렇게 또 마을 어르신들이 진-, 진짜 오래, <laughs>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지금 시대가 굉장히 옛날 시대인 것 같아요. 와, 창문을 잘 닫고, 창문인지 문인지 일단 문이죠. 잘 닫고, 야, 여기도 막 이제 마을 이제 그 부녀회에서 이제 다들 모여가지고 이제 삼삼오오 모이셔가지고 여기 신문에도 이제 많이 나오셨나 봐. 처음에야 뭐 이렇게 막 여기저기 막, 어? 허수아비랑 인형들이랑 널려 있으니까 막 신기방기하게 뭐야 <laughs> 재밌다 막 이러면서 봤는데, 보다 보니까 이게 점점 표정이 막 이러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점점. 저희 동네도 그 애들보다 어르신들이 더 많거든요. 빈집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게 남일 같지가 않다. 다가오고 있는, 씨, 뭐 까마귀가 뭐라 이렇게, 씨, 다가오고 있는 어떤 우리의 미래를 보는 것만 같다. 그래가지고 마냥 막 재밌고 유쾌하지만은 않더라고요. 좀 씁쓸하면서 쓸쓸하면서, 여기도 원래 좀 시끌시끌한 마을이었을 텐데, 애들도 막 뛰어다니고 막 그랬던 마을이었을 텐데, 이렇게 그 자리를 이제 허수아비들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채워 나간다는 게, 막 이제 그걸로 이제 활성화 이제 시켜가지고 좀 다시 되돌려 보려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하는 거지만, 그런, 그런 것도 좋지만 사실 좀 씁쓸하긴 합니다. <laughs> 보다 보니까. 네. 아, 자꾸 울어, 이.
와, 진짜 이분은 진짜 잘못하면 속겠다. 이분은 <laughs> 진짜. 요런 데는 있을 법 하잖아요. 밭에 있으면은 진짜 몰라. 진짜인 줄 알아, 진짜. 저 엉덩이가 되게 리얼하다. 잘 만들었네. 이거 누가 만든 거지? 표현을 잘했네. 와우, 구름. 야, 구름 왜 이렇게 구름 보는 게 좋지? 다시, 다시 여기로 와가지고 뭐 커피라도 마셔야지. 어, 좀 너무 걸어 다녔더니 지금 네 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끝났나? 이거, 이거라도 마셔야 되는데.
メロンとラムネと
はい。メロンでお願いします。
メロンで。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あ、あ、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いえいえ、すいませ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히히히히. 오, 여기 안에도, 안에도 벌써 막. 아, 안에도 허수아비야, 안에도. 어, 막 뭐가 막 다 막 이렇게 허수아비로 돼 있어요. 어, 이거는, 이건 그 카야부키노 사토. 카야부키, 카야부키. 여기도 이렇게 다들 허수아비들이 다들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 뭐 갤러리가, 여기가 갤러리인데 사진 이렇게 많은데 여기 뭐가 행사가 있나 보다. 여기 또 신문에 많이 나왔네. 닮았어, 나랑 닮았어. 그리워요. 왜 도쿄 그 영상에서 머리 막 잘랐다고 그때 이따 얘기해 막 이랬는데 말 안, 말을 못했어. 그때 막 영상을 제대로 찍을, 찍지 못했으니까. 제 머리는 그때 도쿄에 가게 돼가지고 급하게 도쿄인들한테 내가 어, 패션으로 내가 밀려선 안 된다, 꿀려선 안 된다 해가지고 머리를 좀 약간 스포티하게 <laughs> 트렌디하게 잘랐는데 아, 이렇게 됐어. 하지만 절대 밀리지 않았다는 거. 밀리지 않았다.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카시노 사토 왔었는데, 저쪽에 저 예전에 나루토 그 테마파크 갔던 데 있잖아요. 거기보다 거기 시마에서 더 그 섬에서 더 내려가서 쭉 밑으로 내려면은 내려가면 토쿠시마라고 이제 그 또 있거든요, 섬이. 거기 산 속에 또 허수아비 마을이 있긴 있는데, 거기는 제가 감히 감히 갈 수가 없는 곳이고, 진짜 뭐 일 박을 하지 않는 이상 갈 수가 없는 곳이고, 그래서 가까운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여기 효고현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많지는 않았어요. 한 약 백삼십구 정도? 구라고 해야 돼? 백삼십 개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생각했던 거는 막 엄청 많은 거를 생각하긴 했는데, 사실 이 기억들이 조금 이제 막 뒤섞였나 봐요. 약간 토쿠시마 그쪽 허수아비 마을이랑 약간 섞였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잘 보고, 이 사실 좋은 게 뭐냐면은 <laughs> 영상이 어, 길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만큼은 어떤 저의 생각대로 한 십 분, 십이 분 내에서 끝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가 저쪽인데 지금 얘기하느라고 계속 일로 걸어왔어. 나도 모르게. 네, 돌아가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칸장이었습니다. 마타네. 바이바이. 어? 이거 뭐야? 이거 약간 뭐야 이거 계곡 같은 거 약간 비슷한 거 있는데? 구독자분 중에 이제 논팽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자꾸 왜 일본 바다만 이렇게 가냐, 어? 야, 개울도 한번 가봐라. 개울 없다. 개울, 개울 영상이 없다. 너 개울 한번 가봐라. 이런 영상이 좀, 아, 이런 댓글을 좀 달아주셔가지고, 어, 이게 약간, 약간 계곡과 개천의 중간, 그러니까, 어, 염따와 김풍 사이, 그리고 계곡과 개천 사이가 있어요. 그래, 한번 가볼게요. <laughs> 뭐야 이거. 급하게 바지 갈아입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물안경, 물안경 가지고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 야, 그래 시원하다. 그래도 물 옆에 있으니까. 어? 야, 내가 좋아하는 이끼도 있고 말이죠. 와, 이거, 이거 뭐야? 누가 해놓은 거야? 이거 일부러 이렇게? 이야, 기가 막히네 또 여기. 어? 이거 뭐야 이거? 야, 좋다. 가보자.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약간 아까 그 허수아비 마을에 있을 때보다 더 신났어. 지금 물가를 만나가지고. 물가를 만나서 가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아이! 야, 이거 좋은데 진짜? 맑아, 맑아. 오, 막 이렇게 깊진 않고 되게 맑고 좋은데요? 여기가 좀 깊은 것 같은데? 어, 괜찮네. 와우, 폭포, 폭포. 이야우. 야. 오, 오. 논팽님 보고 있나? 논팽님? 이것이 일본의, 어, 계곡과 개천 사이다.
와, <laughs> 약간 김서리는 같아, 렌즈에? 김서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추워 추워. <laughs> 와우, 여름이다. 계곡을 좀 찾아다녀야 되겠다 이제부터. 와우, 너무 좋은데요 진짜? 계곡? 어, 어 추워 추워. 와, 와 근데 진짜 계곡물 너무 좋네요. 제가 한국에서도 진짜 어렸을 때만 와보고 계곡을 맨날 바다만 갔거든요. 근데 와 진짜 좋다. 바닷물은 요즘에 미직지근해요. 근데 계곡물은 완전 얼음장인데. 집에 가는 게 문제다 이제. 아, 망했다. 아. 아, 사슴만 안 나오길, 사슴이 안 튀어나오기만을. 어, 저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저 뭐야, 사슴이야 뭐야. 이렇게 사슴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다고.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보세요. 이거 사슴 저기 가잖아. 얘네가 저 산으로 다시 올라가서 그렇지 이게 막 튀어나온다 도로로. 그래서 비켜주지도 않아 얘네 사슴은 또. 어, 깜짝 놀랐네. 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니 어디로 날 이... 아, 구구! 어, 구구 왜 이래 나한테 구구.